평소에 관심 있던 분야에 대해서 찾던 도중에 우연치 않게 버스 광고를 보고 학교 교수님과 상담 후 진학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막상 20대 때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누리지 못했던 시설이나 어떤 제도를 지금 더욱더 알게 돼서 어떻게 20대보다 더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인터넷 수업을 통해서 평일에 들을 수 있는 수업은 인터넷으로 하면 되고, 토요일에는 우선 학생들이 어떤 이론적인 수업보다는 실습이나 아니면 평소에 궁금했던 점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교수님과 Q&A 방식 또는 학생들 중에 또 그쪽 전문가가 있으면 그 전문가분께서 저희에게 또 정보를 주고 또 새로운 트렌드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좀 고민을 했습니다. 시간적인 문제나 아니면 학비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했는데 막상 진학을 하고 보니까 토요일이라는 하루의 시간 때문에 제 일에 대해서 이렇게 방해를 받지 않고 고민을 하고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도전을 해보시는 게 어쩔지 한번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사실 특성화 고등학교 상고를 졸업했거든요. 대학교를 다닌다는 그런 욕망은 엄청 많았었는데 이제 학비가 좀 부담이 되고 자녀도 키우다 보고 하다 보니까 너무 버거워서 다음에 하지 다음에 하지 그런 쪽으로 미뤘었는데요. 전주대학교 미래융합대학에서 실행하고 있는 이 학과는 거의 학비 부담이 전혀 없었습니다. 처음에 입학할 때 학교에서 입학 장학금으로 지급이 됐고요. 고등학교 졸업하시는 분들은 희망사다리 투영이라고 해가지고 국가장학금이 거의 다 나옵니다. 대기업 출신 같은 경우는 50%가 지원이 돼요. 학비에 대해서. 그러면 그 50%에 대해서 또 일시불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학교에 미리 입학하기 전에 내가 분할 납부로 신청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최고 4회까지 분할해서 납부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한 40만 원, 50만 원 그 정도 밑으로면은 전부 다 학비가 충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부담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그 인적 네트워크를 가지고 사람들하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많아서 좋습니다. 한번 놓고 해보십시오. 분명히 당신한테는 미래가 달려 있다고 봅니다.
미란 씨는 어떤 계기로 이렇게 오셨을까요?
제가 지금 나이가 이제 50대에 다가가는데요. 고등학교만 졸업한 부분이 사실 너무 마음에 걸리고 제가 조금 부족하다는 거를 느껴서 고민을 하고 일을 하면서 사실 결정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근데 다행히 저희가 여기 전주대학교 미래융합대학이 마침 토요일만 간다 그래서 너무 좋았고요. 정규 전주대학교 학사 과정을 밟고 있는 것을 더 선호해서 이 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어요. 대표님은 또 어떻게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사실 당근마켓을 보고 왔습니다. 어느 날 네, 광고가 떴더라고요.
당근마켓 또 광고가 있어요? 오.
이 일하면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나 그 길기가 좋아가지고 콘텐츠 학과로 이제 입학을 하게 됐는데요. 요즘은 사실은 평생 교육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배움에 대한 갈망이 좀 있었고 은행 학사 제도에 공부를 좀 하고 있었는데 혼자서 굉장히 공부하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학교 생활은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사실 1학년 때 딱 들어오자마자 코로나가 걸려서 좀 학교에 적응하는 게 사실 힘들었는데, 그래도 학우분들과 또 우리 배려심 깊은 우리 김병호 교수님을 만나서 제가 1학기는 정말 힘들지 않게 마쳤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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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표님도 물론 바쁘고 힘들었겠지만 어떠셨어요?
음. 3월 달에 오리엔테이션 하고 나서 이제 주말에는 이제 오전부터 저녁 오후 5시까지 이제 수업을 하게 되고요. 퇴근하고 평일에는 강의를 듣고 그렇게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인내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자신과의 싸움이기도 하고, 그렇지만 교수님하고 또 우리 학우님들이 또 어려운 가운데도 같이 문의하면 잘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해서 1학기 잘 마쳤던 것 같습니다. 공부를 하는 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같이 하면은 아마 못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일하면서 학위 취득
전주대학교 미래융합대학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